여러분 반갑습니다. 빠직입니다. 이 영상을 클릭하고 들어오신 분들은 앞으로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실기를 공부할 예정이시거나 혹은 이미 공부를 시작은 했는데 아니 도대체가 내가 하고 있는 이 공부 방법이 맞는 방법인지 모르겠다 라고 하면서 체크하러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리고 그럴 리는 없겠지만, 어, 그럴 리는 없겠지만 그냥 실수로 클릭해서 들어오신 분들도 계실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 어찌됐든 어떻게 들어오셨든 너무너무 잘 오셨습니다. 너무 잘 오셨어요. 이번 영상에서는요, 여러분과 제가 한 팀이 돼가지고 이 실기 공부 방법을 디자인해 볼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과 제가 어떤 디자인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바꿔 말해서 여러분과 제가 작전을 잘 짜서 이 실기 공략법을 한번 파헤쳐 보자는 거죠. 어, 한 팀이 돼서 이 전략을 잘 세우고 실기를 한 번에 어떻게 하면 끝낼 수 있을지를 탐구해 보자는 겁니다. 어, 이게 혼자 하면 재미없는데 여러분 저와 같이 한다는 느낌으로, 그리고 저도 여러분과 함께 한다는 느낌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들어가기 앞서서 여러분께서 제 채널을 구독하고 계시면요, 제가 앞으로 실기 관련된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 할 거거든요. 그때마다 바로바로 영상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 각설하고 바로 내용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 영상의 구간을 두 가지로 나눠봤어요. 스텝 원인 이론 파트, 스텝 투인 기출 파트로 나눠봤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이론을 어떻게 공부를 해야 되며 기출은 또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접근을 해야 되는지 설명을 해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이 공부 방법은요, 어디까지나 추천과 권장일 뿐이고 절대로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개개인마다 공부법이 다 틀릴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공부 방법을 소개해드리고 디자인하는 이유는 방향성을 아직 잡지 못하신 분들께 어떤 길라잡이가 될 수 있는 그런 영상이 되고자 촬영을 하는 것이고, 혹여나 이 영상 안에서 취할 것은 취하시고 버릴 것은 버리시는 취사 선택을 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잘 어, 여러분 페이스에 맞게 이 영상에서 뽑아갈 거 뽑아가고 버릴 거는 과감히 버리시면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론 파트부터 볼게요. 필기가 끝나고 실기 시험까지는 시간이 상당히 없습니다. 어, 진짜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필기 합격을 딱 보자마자 여섯 시간은 기뻐해도 돼요. 딱 여섯 시간만. 그 여섯 시간 이후에는 바로 이제 마음을 가다듬고 실기 이론부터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 첫 번째, 자, 빠르면 이 주에서 삼 주 내로 이론을, 이론을 마무리해야 됩니다. 자, 이, 삼 주 안에 마무리. 왜냐하면 우리 실기 시험 기간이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때문에 이론에서 너무 많은 시간을 소비할 수 없어요. 하지만 반드시 이론을 일 회독은 해야 되는데 그거를 빠르면 이 주, 늦으면 삼 주 안으로 끝내자 이겁니다. 그럼 어떠한 전략을 가지고 우리가 이 이론을 학습을 해야 되냐면, 자, 크게 저는 세 가지로 나눠봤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실기 이론의 전체적인 구조나 어떤 구조, 목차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구조나 어떤 목차의 흐름, 이 정도는 파악을 하면서 들으셔야 됩니다. 어. 왜냐하면 모든 내용을 이해할 수 없어요. 이론에서 절대로. 그래서 적어도 구조나 흐름, 아, 이런 식으로 실기가 이어지겠구나, 이런 목차를 가지고 있구나, 이 파트에선 이런 것도 배우네, 이 정도만 일단 가지고 가자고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바로 용어예요. 용어. 엥? 용어? 아니, 필기에서 용어 많이 했는데? 아, 그게 아니라 여러분 실기에서는요 색다른 용어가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대표적으로 뭐 시퀀스 혹은 수변전 설비 이런 쪽에서 필기에서는 조금 접하지 못했던 내용들이 마구마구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론을 할 때 그 내용까지 이해는 못하더라도 어떤 단어나 용어를 봤을 때 아, 이게 이것을 의미하는 거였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 여러분 이거 상당히 중요해요. 이게 되고 안 되고가 나중에 기출문제를 풀 때 상당히 어, 성패를 좌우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용어라도 내용이 이해 안 가면 용어라도 꼭 신경을 쓰면서 내가 몰랐던 용어는 반드시 내 걸로 만드는 작업을 들어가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분명히 여러분 보통 이제 인터넷 강의를 많이 들으실 텐데 인터넷 강의에서 강조하는 부분은 최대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그럼에도 안 되면 암기하려고 노력을 해야 돼요. 그래봐야 여러분 이, 삼 주 동안 그렇게 하는 건데, 그렇죠? 그래서 강조 부분, 강조 부분은 꼭, 어, 암기 혹은 이해. 이해가 사실 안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암기를 먼저 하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왜냐면 모든 걸 어떻게 다 이해합니까? 그러면 공학 박사가 됐겠죠. 그렇죠. 우리가 공학 박사 해야죠. 네, 처음 보는 거고 이, 삼 주 안에 이해하는 거는 사실 모든 파트는 힘드니까 적어도 할 수 있는 거는 암기를 해보자. 이, 삼 주 안에 이 두 개가 안 됐다. 괜찮아요. 이 용어나 구조나 흐름 정도는 반드시 잡을 수 있거든요. 이 일, 이 번까지만 잡고 기출 들어가셔도 돼요. 삼 번까지 잡고 들어가시면 더더욱이 좋은 거고요. 근데 이 번까지만 해도 선방은 한 거다. 어, 그렇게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삼 주 안에 이론을 마무리합니다. 음. 자, 오케이. 아니 근데 이, 삼 주 안에 이론을 마무리해야 되는데 도대체 이 이론은 어디서 들어야 됩니까? 어, 모르겠어요. 정보가 없어요. 어, 저는요, 그러면 다산에듀를 여러분께 과감하게, 어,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산에듀. 음. 저는 현재 다산에듀 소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다산에듀 홍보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을 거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근데 저는 유튜브 채널 전기는 빠지직을 대학교 때부터 운영을 해왔어요. 저는 전기기능사를 대학교 이 학년 때, 전기산업기사를 대학교 삼 학년 때, 전기기사를 대학교 사 학년 때 취득을 했습니다. 동시에 유튜브 채널도 운영해왔고요. 그때는 다산에듀 플랫폼을 모두 이용했었죠. 기능사, 산업기사, 기사. 그래서 제가 너무 만족하면서 이용했던 플랫폼이었기에 그 당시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면서도 다산에듀만을 추천해왔습니다. 왜냐면 너무 만족하면서 제가 이용을 해왔어요. 원장님들의 강의며 그 친근한 이미지들이 너무 저를 어떤 격려를 해주셨고 도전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신기하게도 지금 이렇게 다산에듀 함께하고 있어서 정말 신기합니다. 그 당시 저도 학생이었잖아요. 어, 학생이었고 절대 다산에듀랑은 연결될 거라고는 생각 못했죠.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어, 제가 다산에듀 소속으로서 다산에듀를 추천드리는 것 이전에 제가 이용했던 학습자로서 여러분께 자신감 있게 소개를 해드리는 겁니다. 어, 그래서 다산에듀 예를 들어 이론서를 구매를 한다고 해봅시다. 어, 근데 여러분 물론 이거는 개인적인 생각이고 사람마다 공부 방법이나 스타일과 성향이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께 맞는 플랫폼을 찾으시면 되는 거예요. 근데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께 다산에듀를 추천드리는 겁니다. 어, 절대로 강조, 강요 이런 거 아닙니다. 어, 자, 어쨌든 다산에듀 이론서를 구매를 했단 말이에요. 그럼 여러분 책이 바로 옵니까? 이 책 바로 안 와요. 한 이틀? 삼 일? 어, 빠르면 이틀, 하루 이틀, 늦으면 삼 일 이렇게 걸린단 말이죠. 그러면 이 이, 삼 일을 잘 활용해야 돼요. 이 일에서 삼 일 동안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해야 되냐면 첫 번째, 시퀀스를 반드시 공부를 해야 돼요. 시퀀스. 시퀀스. 자, 여러분 제 채널의 재생 목록에 가시면 시퀀스 시리즈가 있습니다. 시퀀스 시리즈. 시퀀스 시리즈를 가셔서 일 편부터 구 편까지 있거든요. 그거 진짜 하루 이틀이면 다 봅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 그거 산업기사 기사에서 반드시 출제되는 것 중에 하나니까 꼭 시퀀스 시리즈를 들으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 삼 일 동안 우리 할 거 없으니까. 그렇죠. 이때 꼭 해야 어, 우리가 기출문제 들어가서 굉장히 유리한 지점을 선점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 나는 시퀀스의 기초 중에 기초, 완전 생기초를 알고 싶다. 그러면 시퀀스 하루 만에 끝내기가 있어요. 자, 이 시퀀스 하루 만에 끝내기는 그 전병칠 원장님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무료로 그냥 이것도 다 볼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하루면은 이틀이면은 다 볼 수 있으니까 하루 이틀이면 정말 다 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꼭 여러분 학습을 해주시면 정말 공부할 때 편해요. 이거 정말 백 퍼센트입니다. 이거는 제가 보장해요. 시퀀스 한번 보고 가는 것과 보고 가지 않은 것, 이 이, 삼 일 동안 어차피 할 거 없으니까 꼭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이 둘 중에 하나라도 꼭 여러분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스텝 이 기출문제를 들어가야 되겠죠. 이론이 끝나자마자 바로 기출문제를 들어가야 되는데, 기출문제는요, 이십 개년을 기준으로, 이십 개년, 이십 개년을 기준으로 많이 풀면 풀수록 좋아요. 많이 풀면 풀수록. 어, 개인적으로는 정석적으로 공부를 했을 때 최소 이, 삼 회독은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회독에서 삼 회독. 저도 실제로 전기기사, 전기산업기사 공부할 때 이십 개년을 공부했어요. 이십 개년. 어, 계속 반복. 그래서 이거를 이십 개년을 반복하는데, 어, 반복해서 푸는데, 어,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자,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우리 필기 시절을 한번 떠올려 보자고요. 필기 때, 자, 이론 마치고 설레는 마음으로 기출문제 딱 들어갔는데 그 처참했던 그날의 기출문제 성적 어땠습니까? 처참했죠. 근데 어때요? 여러분 지금 필기 자신감 있게 합격하시고 실기로 오신 거란 말이에요.
실기도 이론을 마치고 기출 들어갔을 때 반드시 처음 문제 풀면 처참한 점수 나와요. 처참한 점수 안 나오면 어, 여러분 여기 계시면 안 됩니다. 어, 지금 여기 계시면 안 돼요. 공학 박사를 하고 <laughs> 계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처음에 들어가면 당연히 다 틀려요. 그래서 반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하는 거고, 그냥 푸는 것보다는요. 그냥 푸는 것보다 오답에 대해서 잡는 것이 필요한데 제가 그건 또 이따가 설명해 드릴 거예요. 자, 이십 개년을 반복합니다. 처음 풀면 점수 처참할 거라 그랬어요. 하지만 우리는 이론을 보고 왔습니다. 그래서 그 처참함을 회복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굉장히 유리해요. 기, 이론을 안 보고 기출 들어오신 분들은 결국에는 기출문제 암기밖에 안 되거든요. 근데 이론을 듣고 기출을 왔다는 것은 일단 용어 우리 파악이 됐죠. 구조랑 흐름이 파악이 됐죠. 그래서 기출문제에서 어떤 범위 안에서 나올지가 예상이 되죠. 그 다음에 이론에서 배웠던 개념들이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있죠. 그러면 어느 정도 응용된 것까지 우리가 일 회독 마치고 이 회독 마쳤을 때 확장해서 가지고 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론을 들어야 되는 것이고, 외우더라도 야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 난 기출문제 외워야 되겠다, 외워야 되겠다 하더라도 이론을 보고 외우는 것과 보고 보지 않고 외우는 것은 정말 큰 차이가 있어요. 정말 많은 분들을 봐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론을 강조 드리는 거고, 그래서 이십 개년을 반복하는데 최소 이에서 삼 회독은 하자. 물론 그 이상 가면 좋아요. 여러분 그 이상 가면 좋아요. 여러분 일 회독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일 개년부터 이십 개년까지 한 바퀴 쭉 돈 것을 일 회독이라고 하는 거야. 다시 처음으로 돌아와서 다시 이십 개년 풀면 이 회독이라고 하는 거고, 삼 회독, 사 회독 쭉쭉쭉 가는 거죠. 그래서 최소 이, 삼 회독인데 회독을 할 때 중요한 것은 역시 오답 노트입니다. 오답을 얼마나 줄여나가는지가 중요해요. 그래서 두 번째는 어, 여러분 문제를 풀다 보면 반드시 오답이나 헷갈리는 문제들이 나와요. 기출문제를 딱 보시면 복잡한 계산 문제가 거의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아 다시 복잡한 계산 문제가 한 이십 퍼센트, 단순한 계산 문제가 이십 퍼센트, 나머지 오십, 육십 퍼센트는 단답이 나올 확률이 커요. 일반적으로, 어, 대체적으로 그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단답이든 계산 문제든 내가 어떤 걸 알고 모르는지 구분하는 게 이 실기 기출에서는 더더욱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반드시 헷갈렸던 것들은, 몰랐던 것들은 체크를 해놓고 해설이나 인강을 통해서 보완을 해 나가야 돼요. 예를 들어 내가 일 개년을 풀었어요. 근데 그 일 개년 안에 삼 회차가 들어있어요. 그럼 예를 들어 일 회차를 풀었다. 자, 여러분 제가 일 회차 풀었어요. 일 회차에 보통 이십 문제 안쪽으로 들어있습니다. 자, 일 회차를 풀었어요. 그럼 분명히 오답이 나올 거예요. 체크해야 돼요. 오답 체크, 틀린 거 체크, 그리고 해설을 봐야 돼요. 어, 예를 들어 이십 문제를 다 푼 다음에 하는 거예요. 체크한 것을 해설을 봅니다. 다시 돌아와서 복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복습. 해설을 봐요. 근데 해설로 이해 안 되는 것이 분명히 있어요. 반드시 있어요. 무조건 있어요. 영상 봐야 돼요. 영상. 영상을 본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해설을 가리고 해설을 가리고 내가 직접 풀어본다. 여러분, 해설에 있는 그 한 글자가 힌트가 돼서 이 문제를 풀 수 있게끔 도와준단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단계에서는 해설 봐도 돼요. 근데 마지막 체크할 때는 내가 이걸 아나 모르나 체크할 때는 반드시 가리고 푸셔야 됩니다. 이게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리거든요. 이 과정이 정말 오래 걸려요. 오히려 푸는 것보다 복습하는 이 과정이 한 회차 풀 때마다 복습하는 과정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근데 이것이 누적되면 누적될수록 시간은 빨라지고 내가 모르는 거나 헷갈리는 내용이 사라져요. 어, 그래서 여러분 저 믿고 이거 처음에 힘들지만 이렇게 꼭 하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어, 이것은 이제 계산 문제에 해당되는 것이고, 자, 계산. 이번에는 단답형. 단답형은 뭐냐면요, 그런 거예요. 간단한 계산 문제 아니면 뭐 어떤 변압기의 장점을 쓰시오, 변압기의 특징을 쓰시오, 뭐 이런 것들이 나와요. 장단점을 쓰시오, 이런 거. 이런 게 다 단답이거든요. 어. 그래서 단답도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로. 그럼 이 단답이 상당히 많단 말이에요. 이 단답도 역시 일 회차를 다 풀어요. 자, 똑같이 가보죠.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 개년 안에는 삼 회차의 분량이 들어있어요. 일 년에 시험이 세 번이니까. 그래서 제가 일 회차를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일 회차를 풀었어요. 자, 역시 똑같이 체크해요. 근데 얘는요, 해설을 보고 영상을 똑같이 다 보고 나서 가리고 푸는 건 사실 이제 단답이기 때문에 크게 의미가 없고, 오답 노트 에이포 용지 같은 곳에다가 반드시 똑같이 적어요. 예를 들어 뭐 어떤 플리커 경감 대책에 대해서 쓰시오. 세 가지를 쓰시오. 그러면 세 가지가 딱딱딱 나올 거 아니에요. 이거 절대 처음 보면 못 풀어요. 그렇기 때문에 플리커 경감 대책에 대한 것을 세 가지 쓰시오라는 것을 에이포 용지에 플리커 경감 대책 이렇게 써놓고 키워드 위주로 일 번 뭐, 이 번 뭐, 삼 번 뭐 이거를 반드시 작성해놔야 돼요. 그러면 에이포 용지가 수두룩하게 쌓일 거예요. 그럼 그 쌓인 것을 매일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잠들기 전 이삼십 분은 보고 자야 됩니다. 이 단답이라는 것은 한 번에 못 외워요. 꾸준하고 반복적으로 계속해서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계산 문제는 이런 식의 테크로 가는 거고, 단답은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반복을 하는 양으로 때려야 돼요. 어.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좀 하이브리드로 잘 섞어서 계산 문제는 이런 식으로, 단답 문제는 내가 오답 노트를 잘 만들어서 매일매일 매일매일 내가 줌, 잠들기 전에, 여러분 주무시기 전에 이삼십 분은 보고 잔다 라는 생각. 그리고 가려, 가리면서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한번 쭉 훑어보는 것도 해보고, 그래서 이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어, 단답 문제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을 여러분께서 꼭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제가 총 커리큘럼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필기 합격을 했습니다. 그러면 교재를 주문합니다. 어, 이, 삼 일 동안의 시간이 남아요. 그러면 시퀀스 시리즈를 한, 둘 중에 하나라도 꼭 시청을 합니다. 자, 교재가 왔습니다. 그러면 이, 삼 주 안에 이론서를 마무리합니다. 이 세 가지를 기억하면서. 자, 이거 다 끝냈으면 스텝 이로 넘어갑니다. 기출문제죠.
기준은 이십 개년으로 하고 최소 이, 삼 회독은 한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때 오답 체크를 하면서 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일 회차 풀 때마다 그 안에서 틀렸던 거 모르는 거 체크해 놓고 해설을 읽어본 다음에 영상을 보면서 나의 것으로 만들고 최종적으로 가리고 나서 문제를 풀어보는 겁니다. 해설을 가리고. 단답 같은 경우에는 한 회차를 풀고 나서 몰랐던 거나 헷갈렸던 것들 체크해 놓고 해설과 영상이 필요하면 보고 에이포 용지에 키워드 위주로 정리를 하는 겁니다. 모든 단답을 에이포 용지에 다 받아 적는 게 아니에요. 키워드 위주로 정리하는 거예요. 그래서 키워드 위주로 어떻게 정리를 하는지 제 채널 재생 목록에 그 기출문제, 실패 없는 기출문제 풀이 있거든요. 실패 없는 기출문제 공부 방법. 그래서 그거 꼭 참고해 보시면 에이포 용지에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해야 되는지 제가 상세하게 나타냈으니까 여러분 그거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끝으로 제가 이 영상을 강조하는 이유가, 제가 이제 학생 때도 그랬지만 다산에듀의 해설 영상, 특히 기출문제 해설 영상이 정말 강력합니다. 이 동영상 퀄리티뿐만이 아니라 전달해 주시는 강사님의 실력이 어, 장난 아니죠. 그래서 이재원 원장님의 그 기출문제 해설은 정말 자타공인, 아, 이거는 대박 사건입니다. 좀 정말 지금 생각해도 그 학생 때 들었던 그 전율을 생각하면 아직도 잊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꼭 이 특히 계산 문제 같은 경우는 영상이 필요할 수 있으니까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지금 스텝 원부터 시작해서 스텝 투까지 여러분께 조금 어, 타이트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론은 여러분 가장 중요한 건요, 이론부터 시작해서 기출까지 꾸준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공부 방법이 정답이 아니라 그랬죠. 그러면 정답은 무엇이냐? 역시 여러분이 어떻게 공부 방법을 하든 간에 꾸준하게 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을 저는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 안에서 여러분께서 취할 것은 취하시고 버릴 것은 버리시면서 여러분 미래에, 여러분의 꿈에 한 걸음 가까워지셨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제 바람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영상 함께 시청해 주셔서, 함께 공부 방법을 디자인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저는 또 더욱더 양질의 내용, 더 좋은 내용으로 콘텐츠 제작해서 여러분 앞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